어제 백분 토론을 보면서 정말 답답했습니다. 물론 속이 시원하신 분도 있겠죠. 검찰 편을 들고 법원 편을 들고 대법원 판결이 정당했다. 왜 그걸 벼랑간에 이걸 들고 나왔냐. 한명숙 총리가 정치를 재개할 명분을 쌓고 있는 것이다. 통합당 홍익표 의원과 전 부천지청장을 지낸 이완구 변호사가 하는 말들을 보면 참 구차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가재는 개편이요 초록은 동색이라고 논리에 맞지도 않는 죽이 그렇게 척척 맞는지 참 우습지도 않았습니다. 그분들 논리대로라면 백분 토론에 나오지 말았어야죠. 우리들은 나갈 일이 별로 없다. 무슨 토론을 하냐 라고 생각을 했으면 나오지 말았어야죠. 최강욱 변호사가 조목조목 따지는데 시종일관 되지도 않는 논리를 전개하면서 어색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전두환 내란 음모 사건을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 참 회개한 판결입니다. 전 진보가 획득한 국회의원은 백구십 석에 달합니다. 그렇다면 성공한 거 아닙니까? 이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법을 바꿔야 됩니다. 전두환이는 총칼로 검사와 판사들을 협박해서 얻어낸 결론이라면 민주당은 아주 합법적으로 민주주의에 입각한 절차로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누가 뭐라고 할 수도 없는 자격을 갖추었습니다. 한명숙 전 총리의 죄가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만, 문제는 과거를 청산하지 못하면 미래는 어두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십이 십이 사태의 주역들이 지금도 저렇게 떵떵거리며 호의호식하는 이유는 처벌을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냥 형식적인 처벌, 제대로 된 가혹한 처벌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 후예들이 지금도 똑같은 범행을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검찰이 어떤 검찰이었습니까? 무지막지한 정부가 들어서서 눈을 한번 위로 치켜 떴다 내리면 알아서 깁니다.
법원도 알아서 기었습니다. 그것이 정상적인 것처럼 지금까지 그래왔습니다. 착한 정부는 그들이 알기를 우습게 합니다. 소위 우리가 말하는 호의를 여러 번 베풀면 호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문재인 정부 또 이번에 백구십 석을 달성한 민주당은 절대 호구라는 소리를 들어서는 안 됩니다. 이대로 저들을 처벌하지 않고 색출해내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검찰, 법원, 언론은 똑같은 짓거리들을 계속 해댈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호구가 되지 않으려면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이대로 흐지부지 또 일을 마무리 지으면 대한민국은 영원한 호구가 될 것입니다.